야, 비 오고 나니까 너무너무 말씀도 좋고 오늘 주일이고 또 하나님과 대화하는 시간으로 허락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오늘 예배자로서 예배 자리에 앉아서 영적 예배 드릴 수 있는 귀한 주일을 허락하신 주님 앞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감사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으로 시작해볼까? 우리 사사기 21장 얘들아 같이 읽자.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맹세하여 이르기를 우리 중에 누구든지 딸을 베냐민 사람에게 아내로 주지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백성이 베델에 이르러 거기서 저녁까지 하나님 앞에 앉아서 큰 소리로 울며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어찌하여 이스라엘에 이런 일이 생겨서 오늘 우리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가 없어지게 하시나이까 하더니 이튿날에 백성이 일찍이 일어나 거기에서 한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이스라엘 온 지파 중에 총회와 함께하여 여호와 앞에 올라오지 아니한 자가 누구냐 하니 이는 그들의 크게 맹세하기를 미스바에 와서 여호와 앞에 이르지 아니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라 하였음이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형제 베냐민을 위하여 뉘우쳐 이르되 오늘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가 끊어졌도다. 그 남은 자들에게 우리가 어떻게 하면 아내를 얻게 하리요. 우리가 전에 여호와를 맹세하여 우리의 딸을 그들의 아내로 주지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또 이르되 이스라엘 지파 중 미스바에 올라와 여호와께 이르지 아니한 자가 누구냐 하고 본즉 야베스 길르앗에서는 한 사람도 진영에 이르러 총회에 참여하지 아니하였으니 백성을 계수할 때에 야베스 길르앗 주민이 하나도 거기 없었음을 보았음이니라. 회중에 큰 용사만이 2,000명을 그리로 보내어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야베스 길르앗 주민과 부녀와 어린아이들을 칼날로 치라. 너희가 행한 일은 모두 남자 및 남자와 잔 여자를 진멸하여 바칠 것이니라 하였더라. 그들이 야베스 길르앗 주민 중에서 젊은 처녀 400명을 얻었으니 이는 아직 남자와 동침한 일이 없었던 남자를 알지 못하는 남자라. 그들을 실로 진영으로 데려오니 이곳은 가나안 땅이었더라. 온 회중이 림몬 바위에 있는 베냐민 자손에게 사람을 보내어 평화를 공포하게 하였더니 그때 베냐민이 돌아온지라. 이에 이스라엘 사람이 야베스를 길르앗 여자 중에 살려둔 여자들을 그대로 두었으니 아직도 부족함으로 백성들이 베냐민을 위하여 뉘우쳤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지파 중에 한 지파가 빠지게 하여 하셨음이니라. 이중에 장로들이 이르되 베냐민이여 여인이 다 멸절되었으니 이제 그 남은 자들에게 어떻게 하여야 아내를 얻게 할까 하고 또 이르되 베냐민 중 도망하여 살아남은 자에게 마땅히 기업이 있어야 하리니 그리하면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가 사라짐이 없으리로라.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딸을 그들의 아내로 주지 못하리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맹세하여 이르기를 딸을 베냐민에게 아내로 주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라 하였음이로다 하니라. 또 이르되 보라, 베델 북쪽 르바나 남쪽 베델의 세검으로 올라가는 큰 길 동쪽 실로에 매년 여호와께 명절이 있도다 하고 베냐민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포도원에 숨어 보다가 실로의 여자들이 춤을 추려 나오거든 너희는 포도원에서 나와서 실로의 딸 중에서 각각 하나를 붙들어 가지고 자기의 아내로 삼아 베냐민 땅으로 돌아가라. 만일 그의 아버지가 형제나 와서 우리에게 시비하면 우리가 그에게 말하기를 청하건대 너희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그들의 우리에게 줄지니라. 이는 우리가 전쟁할 때에 각 사람을 위하여 그의 아내를 얻어 주지 못하였고 너희가 자의로 그들에게 준 것이 아니니 너희에게 죄가 없을 것임이니라 하겠노라 하매 베냐민 자손이 그같이 행하여 춤추는 여자들 중에서 자기들의 숫자대로 붙들어 아내로 삼아 자기 기업에 돌아가서 성읍들을 건축하고 거기에 거주하였더라. 그때 이스라엘 자손이 그곳에서 각기 자기 지파의 자기의 가족에게로 돌아갔으니 곧 각기 그곳에서 나와서 자기의 기업으로 돌아갔더라. 그때 이스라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대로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말씀 다 끝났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주를 허락하여 주시고 이 아이들에게 쉼을 얻게 하시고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아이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먼저 주님을 대화하며 말씀으로 시작할 수 있는 귀한 시간 시간 나날들이 되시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합니다. 항상 깨어 기도하며 항상 주님 앞에 감사하며 믿음으로 말씀으로 아버지 앞에 가까이 갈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 오늘 거룩한 주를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예배자로서 예배 자리에 영적 예배 드릴 수 있는 믿음의 아버지 하나님 자녀들이 되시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늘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시고 꺼져가는 심지 끄지 아니하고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고 송아지가 걷기도 하며 뛰기도 하며 독수리가 날끝이도 샘을 받아 창공을 나는 것 마냥 날마다 날마다 그런 힘과 은혜 속에 살아가시는 귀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내일은 하나님 아버지 또 하나님 세상 일에 아버지 하나님 사업장으로 또 하나님 학교로 직장으로 하나님 아버지 자녀들이 나갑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시고 건강하게 맡은 자리 최선을 다하며 하나님 영광 위에 자리에서 귀하게 높이 아름답게 쓰여지는 자녀들 되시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힘을 얻게 하시고 하나님께 대화함으로 아버지 기쁜 마음을 가지고 이제 한 주간도 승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귀한 자녀들로 축복의 교인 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모든 것 주께 맡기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